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9월 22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5경기 중 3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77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KBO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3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KBO 말고 다른 리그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 예상대로 9연패에 성공. 근데 더 큰 문제는 자, 또 선발이 6이닝 2자책, 5실점이지만 계산 범위 내에 피칭을 하고 내려갔음에도 필승조가 장전돼 있었음에도 점수 개박살난 것. 그나마 기아가 연패를 끊는다면 엊그제 어제 둘 중 하나였어야 했는데 LG가 그걸 가만히 놔두지 않았고 본인들도 탈출할 그런 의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 연패는 언젠가 그것도 예상 못할 타이밍에 끊어질 확률이 매우 높지만 그걸 우리 손으로 잡아볼 필요는 없겠죠. 이 연패 언제까지고 이렇게 지진 않을 거니까 곧 끊기긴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타이밍을 우린 안 잡아요. 자, 양현종이 등판한다 하더라도요. 양현종 직전 피칭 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네요. 최근에 양현종은 연패 스토퍼가 아니고 연승 스토퍼라고. 양현종도 팀을 구할 그게 못 되죠 지금. 아무튼 이 시리즈는 와일드카드 축소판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치열할 테고 재밌어야 할 시리즈인데 정작 기아 팬들만 재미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시작부터 맥이 빠져버리니까요. 야구는 끝날 때까지 모르는 스포츠라지만 제 머릿속에는 어떻게 그려지냐면은 양현종 6이닝 한 4, 5실점, 구창모 6, 7이닝 1, 2실점, 득점 내용은 양의지와 노진혁의 손에서 나온 홈런, 그리고 그 이후에는 기아 불펜들의 연이은 실점 대폭발로 결국 NC가 마헨까지 시원하게 이런 그림 예상되는 거 저뿐인가요? 기아가 점수를 뽑는 시나리오는 왜 말씀드리지 않냐? 그런 거는 자, 기아 타선이 뜨거울 때도 구창모 상대로 득점 뽑기 어려웠는데 지금 기아 타선 안타랑 볼넷 출루 정도는 하지만 적시타 나오는 모양새 절대 안 나와요. 보면은 만약 오늘 구창모 상대로 의미 있는 득점 따내면은 그건 대사건입니다. 지금 같은 모습, 지금 같은 경기력과 타선으로는 대사건이에요. 그건 천재지변이죠. 인력으로는 예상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력으로 예상할 수 있는 범위는 요거지, 이거를 예상한다? 경기 시작 전에 그 근거를 한번 묻고 싶어요. 그렇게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자, 총력전을 준비한 NC의 고배당 마엔을 저는 노려봅니다. 충분히 노려볼 만합니다. 자, 한번 삐끗했으나 넘어지지 않았다. 자, 8월 24일 이후로 연패가 없는 삼성이 이번에도 연패 없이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일단 상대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분명하죠. 올 시즌 맞대결 3승 9패로 열세 보이고 있는 KT인데요. 거기에 맞설 선발은 황동재. 현재까지 시즌 방어율 7.04, KT 상대로 올 시즌 2경기 등판 방어율 21.32. 이래서는 어렵죠. KT는 여느 때와 같이 소형준 올리면서 선발부터 좋은걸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은 이기려면 어제 이겼어야 했어요. 어제. 진짜 아쉽겠습니다. 충분히 어제 경기 시작 전에 이길만한 게임이라 프리뷰했고 저는 실제로 삼성의 역배승을 예상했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졌지만 근데 실제 경기 내용도 이길만 했던 게임이었어요. 근데 그런 게임을 놓치니까 오늘 게임이 더 어려워 보이네요. 뭐 황동재로 폰트 나오는 매치업도 잡았듯이 야구에 불가능할 게 뭐 있냐 싶지만 어디 그런 매치업을 어거지로 잡아서 배팅을 나가진 않죠. 그걸 예상하진 않죠. 자, 그냥 KT로 보는 게 무난하다 생각합니다. 삼성이 간만에 거진 한 달여 만에 연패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해 볼게요. 어제 LG는 정말 멋들어진 경기 펼쳤죠. 국내 선발이 6이닝 무실점에 큰 점수차로 필승조를 아꼈고 공수주부터 전략까지 완벽한 경기였고 그 흐름 있기에 임찬규 카드 차고 넘치죠. 엥? 임찬규가? 하실 수 있겠지만 롯데전의 임찬규는 사신이죠. 켈리보다 더 무섭다는 롯데전의 창규입니다. 뭐 특정 팀의 강한 모습을 보이는 걸 별로 신뢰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부담이 없죠. 자, 오늘만큼은 하락세의 반즈도 좀 털 것 같기 때문에 임찬규가 늘상 하던 대로 해도 이기는 데에는 큰 무리는 없을 것이다 이거죠. 5이닝 막아주면 best of best고 설사 3이닝 정도만 맞고 내려가도 뭐 내일 생각도 해야겠지만 필승조는 오늘 내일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여유가 넘치는 상황이죠. 이유찬, 배재준, 롱맨들 되기도 하고 이런 여유 자체가 이 정배를 보게 하는 원동력이라 생각합니다. LG의 여유, 여기에 편하게 베팅하고 싶네요. 자, 이상으로 9월 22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5경기 중 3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라던가 다른 종목 다른 리그 경기 분석 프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